8개월 정도 만난 남자가 있어요.
8개월.
근데 이 남자가 잘생겼어.
오.
옷도 잘 입어.
아유.
거기다가 센스도 있어. 근데 마지막에 뭐냐?
뭐야, 완벽하네, 완벽하네.
스킨십도 잘하고.
너무 완벽하네.
완벽해. 너무 완벽해.
무슨 자랑하려고 보낸 거야?
좋네, 8개월째 연애하고 있어요.
너무 부럽죠? 근데 문제는
그렇네. 문제가 있어?
안 사겨요. 안 사겨요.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뭔 소리야? 잠깐 너무 소리가 뭐야?
8개월째.
아, 죄송해요.
8개월째 지금.
몰입했어요.
8개월째 지금 그냥 만나고만 있는 거야.
썸 8개월째?
썸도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스킨십도 하는데 이게 썸은
이게 뭐야?
이렇게 스킨십이 어디까지 갔대?
아닐 것 같아.
어디까지야?
그러니까 뭐
어디까지니?
어디까지야?
아, 인생 언니.
어디까지야? 어디까지라고 뭐 말씀은 못.
인생 언니 시원시원하네.
썸에서 좀 넘어간 스킨십까지 하시는.
아.
아하.
근데 사귀는 건 아니야.
사귀는 건 아니고 주변에서 중요한 건 야, 그건 아닌 것 같아 라는 얘기까지 듣고 있는 중이에요.
중이야.
근데 이 사연자분은 이 남자를 그냥 놓치면은 너무 내 인생에 이런 남자는 없을 것 같다는 거지.
아하. 이런 얘기하면 되게 슬퍼할 텐데.
그래도
근데
사실은
따끔하게
좀 약간 본인 편 좀 들어달래.
편 들어달래? 편 들어달래? 그럼 나는 이 자리에서 일어날게.
아니 앉아봐.
아니, 그래도 얘기나
일단
없는 얘기를
해봐요.
앉아봐.
못하니까.
아니, 얘기나 해봐요.
나는 수기의 답은 알 것 같아.
없는 얘기를 못하니까.
여기 헤어져라 그만 만나는데.
아니야. 이게 몰라. 요즘 물인 것 같아. 썸인 것 같았는데 썸이 아니고 사귀는 것 같았는데 사귀는 게 아니고.
뭐야, 노래 가사야? 뭐야 계속.
아, 이게 이런 관계가 굉장히 많아. 지금.
그래서 요즘 신조가 있잖아요.
요즘
사귀는 게 아니고 삼긴다고 하잖아.
삼기는 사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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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사귀는 건 아니고 나는 가장 위태로운 관계는 그거라 생각하거든.
사귀기 전 단계.
내가 놓으면 놓아져 버리는 관계.
나만 쥐고 있는 거구나.
나만 쥐고 있는 거. 근데 이거를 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꽉 쥐고 있는 거잖아.
그게 연인 관계에서 가불이에요.
이거 제가 뭐 온 힘을 다해서. 근데
나만 놓으면 없었던 사이야.
아, 너무
그럼 진짜.
그치.
허무하다.
네가 좀 더 잡고 있었던 그런 연애도 해본 적 있어?
후하다.
아이고.
아유, 진짜 이 조그만 고사리 같은 손으로 안 놀 거야!
매번 잡고 있지 않았어?
계속 안 놀 거야 하더라고.
내가 대방동 갈고리였어요. 진짜로 장도연이 얼마나 많이 도연이가 만나지 마라.
만나지 말라.
걔는 아닌 것 같다라고
그래가지고
안
얘기했어?
도연이가 술 취해가지고 뭐라고 막 진짜 막 이렇게 삿대질한 적도 있고.
아. 진짜 뭐냐고, 너 뭐냐 도대체 이게 뭐냐.
왜냐면 이제 매번 봤으니까.
근데 그거를 옆에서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들어.
아유, 안 들어.
그거 못해요. 못 들어.
그건 자기가 느껴야 돼.
안 들리디 그때는?
그리고 안 들리지.
그 당시에는 안 들리디?
죽어도 안 들려. 근데 나중에 되면은
아, 근데 들려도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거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인정이 안 돼. 받아들여지지가 않죠.
아, 절대 안 돼.
근데 진짜 그 남자분이 만약에 이 여자분의 마음을 알면서도 그렇게 행동하는 거면
아이 그러면
아는 것 같아.
알지.
알아.
이건 100% 아는 거야.
야, 이 사람 감정이 8개월인데 알지.
아유 헤어져.
양아치야, 양아치.
양아치야.
헤어져.
그래, 양아치.
예. 결론은 양아치야.
나는 무조건 그냥 깔끔하게 헤어져야. 이게 지금 8개월 그냥 그지 뭐 이렇게 되잖아. 이러면 죽도 밥도 안 돼.
이미
원래 벌써 만났으면 한 3개월 안에 후다닥 그냥 만났었어야 돼.
아유, 3개월이면 나는 3주 봐요, 3주.
근데
남녀관계 3주.
편 들어달라 그러는데 우린 다 헤어지라고 그러네.
그러니까 나 일어난다 그랬잖아 먼저.